바로 DJ DOC 이하늘 스카이 형님인데
아, 요새 짤이 엄청 돌아다니더라, 짤이.
계속 뜨더라고요.
내 얘기를 또 많이 하대.
<laughs> 실제로 저는 이게 되게 중요하다 보는 게 그러니까 장사계에서는 이제 장사의 신님이 있었다면 그리고 이제 힙합계에서는 지금 이하늘 님이 실제로 기존 연예인들과는 좀 다른 방식으로 대응을 하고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보통은 뭐 예를 들어서 이재명 대통령 지지한다 그러니까 중국인이냐 이런 거 패턴이 있잖아요.
와. 네네.
그럼 그거에 대해서 보통 해명을 하잖아요. 그러면 수렁에 빠지거든요. 근데 그렇게 안 합니다.
그렇지.
너 신천지 믿는구나. 약간 이런 식으로 <laughs> 전형적인 키보드 워리어.
아, 이게 힙합이야.
아, 힙합이에요.
힙합으로 가더라고, 저 형님은.
그래서 본인들이 막 흥분해가지고 막 난리를 치는데 그걸 가지고 또 방송으로 쓰니까 상대가 지금 대응을 못해요. 여태까지 이런 거에 당해본 적이 없으니까.
잘하더라고, 근데.
잘하십니다. 근데 그러다가 지금 김세의랑 또 엮이게 됐는데 슈퍼챗을 받은 거예요. 그러니까 저한테 슈퍼챗 쏘지 마시라 라고 하면서 무슨 말씀하셨냐면 그럼 내가 김세의 같지 않냐. 난 돈 벌려고 유튜브 하는 거 아니다 라고 이제 얘기했더니 김세의가 바로 고소하더라고요. 근데 이하늘 님도 바로 거기에 굴복하지 않고 라방을 켜서 또 김세의를 <laughs> 비판을 합니다.
아.
그래서 저 뭐라 그러냐면 뭐 전한길보다 못한 사람이라고. 정치하고 싶은 김세의가 전한길보다 못한 상황 아니냐. 그래서 또 이제 긁어가지고 요 싸움이 이제 어떻게 될지.
네.
그러니까 이게 법과 제도적 개선도 중요하지만 기다리는데 한 세월이잖아요. 그 과정에서 계속 누군가가 희생을 당하는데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이제 각계격파를 하고 있다.